최기린을 찾아야 한다.
오늘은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대표 미인이었었죠. Kim Hee-sun 씨. Kim Hee-sun 씨 하면 뭐 저희 세대 때는 저희 <laughs> 그러니까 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 눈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.
원장님 세대는 아닌데.
이 눈의 비율이라든지 눈꼬리 올라가는 각도라든지 특히 옆에서 봤을 때 이 눈썹뼈와 이 눈꺼풀에 내려오는 모양이 너무 이뻐요. 우리가 보통 이제 비율로 따질 때 얼굴 전체 크기에서 눈끝과 눈끝이 차지하는 비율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눈만 봤을 때 눈과 눈 사이 눈의 비율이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이 다 1대1대1 너무 정확하게 딱 맞고요. 특히 이 앞에 모양, 몽고주름이 있는 부분이죠. 또는 뭐 앞트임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인데 이 부분의 모양이 너무 이뻐요. 이 부분의 비율이 딱 맞기 때문에 이쁘다 이런 걸 떠나서 정말 자연스럽게 서구적이면서도 동양인의 미를 갖고 있는 아주 이상적인 그런 모양인 것 같아요.
근데 사실 여자들이 Kim Hee-sun 씨한테 제일 부러워하는 점은 얼굴형이거든요.
맞아요. 네, 근데 뭐 자기 얼굴이 좀 울퉁불퉁하고 굴곡이 좀 심하다. 그런데 Kim Hee-sun 씨 같은 얼굴형을 만들고 싶다. 그러면 대부분의 경우는 할 수 있어요. 광대뼈, 사각턱 수술, 앞턱 수술. 심한 경우에 뭐 돌출입이나 양악 수술을 하면 어쨌든 굉장히 비슷하게 아주 많이 바꿀 수는 있어요. 특히 자, 보시면 이 광대뼈 부분이나 이 사각턱 부분은 나온 만큼 들어가게 할 수 있어요. 보편적인 좀 안전한 흔히 하는 얼굴 윤곽 수술이고요. 좀 어려운 수술이지만 양악 수술이라고 하는 거는 이 옆선을 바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을 들어가게 하거나 나오게 하거나 이 부분의 길이를, 그러니까 높이를 확 줄여주는 수술이에요. 그래서 심한 경우는 거의 1cm 가까이 얼굴의 길이를 줄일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뭐 얼굴형이 흔히 베이비 페이스라고 그러죠. 얼굴의 길이가 좁아지면서 이 부분이 들어가게 하면은 애기 얼굴이 돼요. 그래서 굉장히 이뻐지죠. 특히 이제 얼굴이 굉장히 각지고 큰데 얼굴에 살이 없다. 그런 분들 있죠. 그런 분들은 사실 의외로 굉장히 많이 바꿀 수 있어요.